길이 측정, 성형 확대, 충전에 이르기까지 항상 모든 과정이 재현성 있는 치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성공적인 임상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덴탈빈 연자 김평식입니다. 우리가 임상을 성공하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제가 생각하는 것은 재현성입니다. 재현 가능하면서 일관성 있는 진료 행위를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편차의 범위를 조금씩 줄여갈 수 있다면 그런 게 바로 임상의 성공의 확률을 높이는 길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길이 측정, 그 다음에 성형 확대, 충전에 이르기까지 항상 모든 과정이 재현성 있는 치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아마 성공적인 임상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모든 다른 임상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썼던 Endo Casebook이라는 책에 나오는 일부 케이스들을 선생님들하고 직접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고자 하고요. 그래서 전체 임상 과정들을 전치, 소구치, 대구치 이렇게 분류해서 꼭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부분은 필요하겠다 하는 부분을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는 글라이드 패스용 파일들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엔도로드라는 파일을 제가 직접 사용한 결과 상당히 좋은 경험을 얻었고, 그런 경험들을 선생님께 같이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구월 웨비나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